네, 안녕하세요. 한국사회자비 큰 별쌤 최태성입니다. 여러분에게 제일 소중한 건 무엇인가요? 가족, 일, 사랑, 뭐 많이 있겠죠? 자, 그렇다면 그것을 위해서 혹시 목숨을 내놓으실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면 글쎄 뭐 <laughs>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자, 이곳에요, 바로 그것을 위해서 자신의 청춘과 목숨을 기꺼이 내놓으셨던 분들이 계십니다. 자, 과연 그것은 무엇일까요? 저와 함께 찾아가 보시죠. 때는 1960년, 이승만 정부는 1대, 2대, 3대에 이어 자그마치 4대까지 헌법을 바꾸고 부정한 방법을 동원해서 영구 집권을 꿈꿉니다. 1960년 3월 15일 4대 대통령 선거에서 이승만과 이기붕이 정 부통령에 당선되자 국민들은 민의를 거스린 독재 정치와 부정부패에 분노했습니다. 주먹을 불끈 쥐고 결연히 일어선 학생들과 그에 대처하고 있는 경찰들의 상황이 아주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랬습니다. 1960년 4월 18일에 3천여 명의 고려대 학생들이 기성세대는 반성하라, 자유정의 진리를 드높이자면서 국회 앞에서 평화적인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들이 학교로 돌아가는 길에는 시민들과 고등학생들도 자연스럽게 대열에 합류해서 시위를 벌였는데요. 바로 그때 평화롭게 시위하던 학생들은 정치깡패 반공청년단의 습격을 받아서 수백 명이 다치게 됩니다. 다음날 이 소식이 세상에 알려지게 됐고요. 바로 1960년 4월 19일 피해 화요일이 시작된 것입니다. 독재 정권 물러나라, 부정선거 다시 하라, 못 살겠다 갈아엎자, 이와 같은 구호를 외치면서 대학생, 고등학생, 시민들은 하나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초등학생들의 응원 시위도 이어졌습니다. 정말 이때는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민주주의를 외쳤던 것입니다.
그런데 시위대가 대통령 관저인 경무대 앞에 이르자 경찰은 시위대를 향해 총을 쏘기 시작합니다. 총탄을 앞세운 정부의 강경 진압에도 우리 시민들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시위는 인천, 수원, 부산, 광주까지 전국으로 걷잡을 수 없이 커졌고요. 이승만 정부는 전국에 비상계엄령을 선포하기에 이릅니다. 이 과정에서 전국에서는 수백 명의 사망자와 부상자가 발생합니다. 여기 국립 4.19 민주묘지에는 그때 희생되셨던 민주영령들이 잠들어 계신데요. 그런데 여기를 한번 보시죠. 1950년생, 4.19가 1960년이니까 초등학교 4학년 11살. 형 누나들 응원하러 나왔다가 희생된 초등학생이네요. 초등학생이 왜 뭘 안다고 라고 이야기하실런지 모르겠지만 이때 시위에 참여했던 한 초등학생의 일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잊을 수 없는 4월 19일, 학교에서 파는 길에 총알은 날라오고 피는 길을 덮는데 외로이 남은 책가방 무겁기도 하더군요. 나는 알아요. 우리는 알아요. 엄마, 아빠 아무 말도 안 해도 오빠, 언니들이 왜 피를 흘렸는지를. 나도 알아요. 우리도 알아요. 그렇게 광장에 나온 모든 시민들은 다 같이 민주열사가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는 한성여중 2학년 학생이었던 이 진영숙 양이 지금 잠들어 있는 공간입니다. 당시 홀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던 이 영숙 양은 바로 시위에 참여하는 편지를 써서 재봉틀 서랍에 넣어두고 나갔는데요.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어머니, 시간이 없는 관계로 뵙지 못하고 떠납니다. 끝까지 부정선거 데모로 싸우겠습니다.
저는 아직 철없는 줄 잘 압니다. 그러나 국가와 민족을 위한 길이 어떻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저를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무척 비통하게 생각하시겠지만 온 겨레의 앞날과 민족의 해방을 위하여 기뻐해 주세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의 목숨은 이미 바치려고 결심하였습니다. 시간이 없는 관계상 이만 그치겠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희생과 투쟁 중에 이승만 독재 정권의 종말을 결정짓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제자들의 희생을 가슴 아파했던 이 대학 교수들이 이승만 대통령의 하야 성명을 요구하는 시국선언을 하면서 거리에 나왔고, 시민들은 여기에 힘을 보탭니다. 다음 날인 4월 26일에 시위대는 전국적으로 엄청나게 불어났고요. 더 이상 사태 수습이 불가능함을 알아차린 이승만 대통령은 마침내 하야 성명을 발표합니다. 드디어 불의에 항거한 민주 이념이 승리를 거둔 것입니다. 우리는 6월 민주항쟁의 투쟁의 결과 얻은 민주주의 사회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6월 민주항쟁의 연원을 올라가 보면 5.18 민주화 운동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 5.18 민주화 운동은 다시 4.19 민주혁명으로 이어집니다. 결국 우리는 지금 4.19 민주혁명으로 출발했던 민주주의, 그 민주주의 결과를 누리고 있는 겁니다. 이 민주주의를 만들어 주신 4.19 영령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 올리면서 이 자리를 빌어 그분들을 꼭 기억하겠노라 라는 다짐을 올립니다.